그래서 이제 역상 종목은 이렇게 지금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여기에서 본인들이 본 종목이나 추천받은 종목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참고를 하셔갖고, 이 빨간 바가 좌에서 우로 진할수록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상을 놓고 세력들이 띄우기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보면 뭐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 이런 것도 참 좋고, 뭐 현대해상도 마찬가지고요. 아직 올라가지 상승하지 않는 상태에서 역상이 나왔기 때문에 한화생명 같은 것도 상당히 주시를 해야 되고, 바이노메드도 마찬가지고, 현대상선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코오롱 인더도 마찬가지고, 조만간에 이거 지금 상승합니다, 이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된다. 그 다음에 이거 한솔 테크닉스 같은 거 상당히 좋네. 코리아 서키트는 뭐 계속 지금 뭐 움직이는 부분, 카프로도 마찬가지네. 삼진은 사물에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 보험 쪽이 좀 그러네. 계속 움직이네. 여기는 지금 코스닥, 코스피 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내가 만약에 코스피만 보고 싶다. 그럼 코스피만 보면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코스닥만 하겠다. 그러면 코스닥에 나온 것만 하면 되겠지. 이런 것도 있고, 또 이거 말고도 많아요. 여기에 보면은 뭐 급등주도 있고, 여기 지금 맥점 자리 다 나와 있잖아요. 뭐 자연관광은 2200원 라인에서 봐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종목이 좀 많이 뜨는데, 이제 참고를 하실 분은 참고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뭐 박스권, 그다음에 재료를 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맞게끔 다 파인디엔씨 같은 경우는 아마 조만간에 뭔 그 발표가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옴니텔을 보면서 이지트를 같이 보라고 했던 이유가, 이지트가 한 5% 이상을 지금 보유를 하고 지분율이 있기 때문에 이지트를 같이 보라고 했던 거예요. 지금 옴니텔 상당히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지드가 5.17% 정도 해갖고 갖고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뭐 종가 검색기라는 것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5%짜리를 5일 정도의 종가로 한 70% 승률을 갖고 있는 종목이 몇 개나 뜰 거냐. 옴니텔이나 뭐 A1N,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스페로글로벌이랄지 이런 종목 중에서도 보면은 종가를 할 수 있고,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4%대를 봐야겠다. 그러면 4%대 오는 종목이 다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뭐 한 80%로 해가지고 한번 종목을 압축을 해봐도 되고, 압축을 해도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이런 것도 기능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더블도 차트라는 게 있고, 이제 이건 이제 그 한 달 평균 해가지고 승률을 나타내는 건데, 이건 이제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는 법을 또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역상이 있고, 지금 현재 역상 종목이 전체로 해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실 분은 참고를 하셔서 매매를 해줘라. 홈센터 홀딩스도 좋네. 메리츠 화재도 좋고, 해성 DS도 좋고, GS글로벌도 좋고, ST큐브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은 연속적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연속적으로 여기에서 뜨는 거 보면은 코리아 서킷을할지 이렇게 보면은 24일 또 23일 이런 식으로 보다 보면은 이게 연속으로 뜨는, 이미 이게 10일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일 동안의 코리아 서킷 역상 보세요. 이건 세력들이 갖고 노는 거예요, 지금. 그걸 나타내 주는 거고, 이걸 색깔로 바로 표현을 해 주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한번 해 보셔라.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차트를 놓고 지금 설명을 좀 했던 부분이 이렇게 설명을 했던 부분이 있고, 또 GMB를 한번 볼까요? GMB 코리아. GMB 코리아도 오늘 뭐 도지로 끝났지만은 어느 순간에 잡혔기 때문에 6,350원에 뭐 40원, 60원에 계속 매도가 됐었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i3 시스템, 야도 마찬가지네. 이렇게 해서 매매가 이루어진다. 한국 호주, 한국 호주, 현대해상. 이거 뭐 좀 짧은 파동도 있고 긴 파동도 있고 캔들을 보면 딱 눈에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우리은행이 빠졌다가 올라왔나? 우리은행. 견조한 일단 뭐 상승 추세에서 추가 상승도 여러 개 있네. 사조 시푸드. 좋았네. 이런 식으로 저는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뭐 요거 이쪽 키움에 있는 쪽도 마찬가지예요. 키움에 있는 것도 여기 보면은 뭐 그대로니까 여기 보면 뭐 그 로그는 그대로 당일 매매 내용이 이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주시면은 되는 것이고 이렇게 매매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시면서 지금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직장을 다니면서도 프로그램만 저는 이제 제가 출근을 하면은 집사람이 프로그램을 가동을 해요. 그래서 제가 갔다 와서 퇴근 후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제가 쉬는 날이나 휴일 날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대응을 해서 수익이나 승률이 더 높지만은 이제 없을 때는 프로그램에 그대로 맡겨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노직은 누차 말하지만은 이렇게만 사용을 하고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아까 역상을 보여드렸고, 또 지금 이제 동영상이 한 1분 남았어요. 1분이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프리캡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여러분들이 참여만 해 준다면은 좋겠는데 아직 그게 안 돼서 지금 단지 이러고 있는데, 뭐 여기에 이제 N자가 뜬 자리는 그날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동영상 같은 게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유료 VIP나 유료 구매자들은 여기에 있는 내용들도 좀 보시면서 이런 내용들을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